음, 네 여러분, 어, 일랜시아 어, 사십이 화입니다. 어? 뭐야? 이 사람 뭐야? 와씨 뭐야 이거? 이거 페어리 아머인데? 와 미쳤다 이거. 이거를 만드는 거는 되게 어렵다고 들었는데, 야씨 부럽다. 이 페어리 아머를 만들려고 하면 어, 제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가루가 백 개가 있으면 어, 이상한 치즈 조각 같은 걸로 바뀌는데, 이 치즈 조각 백 개가 옆에 있는 빛나는 정수로 어, 바뀐다 합니다. 어, 빛나는 정수가 백 개가 되면은 페어리 아머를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재료들이 드랍이 되는 사냥터가 있다고는 하는데 한번 사냥터 그쪽으로 가볼게요. 어, 여기 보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트렌드, 나무 뭐 이런 애들 있죠. 이거 뭐씨 뭐야, poison bush 뭐야 저 많이 센가? 어, 요거 백 개가 어, 아까 그거 제가 말한 치즈 조각 같은 거 하나가 된대요. 뭐야, 오, 센데? 와, 와, 와. 와, 미쳤어. 아니 그냥 일반 데미지가 백육십 몇이 나와? 와, 저 사람 버티는 것 봐. 미쳤어. 와, 와, 다들 여기서 사냥하는 거야? 와, 미쳤어. 이 사람 활로 싸운다 이걸로. 아, 근거리 공격하는 애가 있고 원거리 공격하는 애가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떤 애만 피해 다니면 되는지 알겠다. 아, 나무랑 해파리는 근거리 공격하나 보다. 백 개 모으겠는데? <laughs> 어, 아닌가? 와, 나 못 움직여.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나 못 움직여. 아이씨 뭐야. 아, 와 씨. 와, 지금 무슨 마법이 걸려갖고 아직 왔는데도 아직도 못 움직여요. 어, 됐다. 와, 체력도 한 이백 몇일 때 지금. 와 씨, 안되겠다 이게. 뭐야, 나 왜, 왜 걸어? 왜 못 뛰어나? 뭐 뛰고 있는 거야? 아, 나 이거 뭐 걸렸구나. 아, 이동속도 오십 퍼센트 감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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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해독하는 무슨 마법이 있어야겠다. 야, 근데 너무 아프다. 아, 페어리 갑옷을 딱 입고 반지만 좀 이렇게 좀 대강 끼고 그냥 드라셋을 딱 입으면 끝날 것 같은데, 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어, 녹화를 켜는 건데 어, 목소리가 조금 잠겨있다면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이거 왜 일어나자마자 바로 녹화를 켜냐면, 아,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사십일 화가 올라간 영상 댓글도 보고 했는데, 아, 이 로키 반지가 체력 회복량이 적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안 좋다라는 얘기도 있고, 이 체력이 천이 올라가는 것만 조금 다른 걸로 메울 수 있다면 더 좋은 캐릭으로 만들 수 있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어, 일랜스쿨 이기라는 카페를 들어가 봤어요. 예, 가봤는데 딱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분한테 어, 연락을 취해가지고 지금 가보려고 하거든요. 어, 일단은 알파 로렌 무기 상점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페어리 갑옷을 만들려고 하면은 제가 보기엔 내년 이맘때쯤 가능하거든요. 아이 뭐 독수리 날개도 만원씩 주고 샀는데 캐시템으로 그거 하나 못 사랴 해갖고 이거는 제가 만들 수 없는 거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아, 페어리 아머 이렇게 사는 건가? 이분이 카페에서 진짜 딱 한 분 계시더라고요. 이야, 미쳤어. 야씨, 내가 이걸 잠깐만, 이거 사람 없는 데 가서 <laughs> 해봐야지.
어, 진짜 이거는 어, 뭐 어떻게 만들어서 하고 싶어도 아, 이거는 절대 제가 만들어서 못해요. 너무 세가지고 얘는 잡을 수가 없어요. 제가 페어리 아머 파신다는 분이 유월 이십오일날 이후로 어, 없다가 구월 십삼일에 올라온 글이 하나가 있어요. 예, 근데 제가 그분한테 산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거는 한 번만 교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교환을 받으면은 전속돼 버리는. 야, 미쳤다. 힘도 십사 증가, 바이탈 십사 증가. 바이탈 십사면 사실상 체력 회복 속도 능력 일 붙어있는 거거든요 이게. 와, 그리고 마법방어 이십 증가, 그리고 최대 체력 천 증가. 야, 씨. 사실상 이게 일랜시아에서 아머 종류로 종결템 아닙니까 이게? 지금 이런 천 조각 버려버리고, 어이씨 뭐야, 바지 안 입고 있어. 어, 그리고 페어리 아머 따당. 와, 미쳤다. 와, 비주얼 뭐야. 야, 미쳤다. 이러니 내가 꿈에 나왔지. 엔트링으로 다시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엔트링 체력 회복 속도 백, 그리고 원래 엔트링 끼면은 이백, 요렇게 돼가지고 어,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정말 정말 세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사냥하다 죽을 일? 어, 진짜 없을 수도 있어요. 와, 올라간 거 봐. 마력방어 사십육. 이거 올리려고 하면 이것도 곤욕, 이거 곤욕. 어, 잠깐만, 그럼 사십일 화에서 내가 말한 것처럼 이거 체력 회복 속도랑 이제 드라셋이랑 좀 섞어서 써도 되겠는데? 어, 여러분들은 밑에 지금 화면이 안 보이실 거거든요. 제가 이제 조정을 해놔서. 근데 지금 여기 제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뿅. 지금 힘이 칠십팔이 됐어요. 와, 진짜 미쳤어요 진짜. 그리고 바이탈 사십삼이거든요. 근데 바이탈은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십오 당 체력 회복 속도 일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사십삼이잖아요. 그러니까 얼추 체력 회복 속도 삼이다. 그리고 일랜시아에서는 체력 회복 속도 구에서 십을 맞추는 게 가장 베스트다. 십일이 되면은 이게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다시 일로 돌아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지가 체력 회복 속도가 삼, 제가 들고 있는 목걸이도 체력 회복 속도 삼. 한마디로 뭐냐면 전 이거 두 개만 입으면 이제 얼추, 어, 된다. 어, 진짜 뭐 하나 더 낀다 해봐야 요 정도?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머리하고, 어, 이거 상의가 좀 필요합니다. 드라세팜. 와, 이골? 와, 오케이, 알겠어. 드라셋. 와, 나 진짜 드라셋 이거 처음에 일 골드에 샀었는데 가격이 많이 올랐네. 안녕하세요. 혹시 드라셋 파셨, 파셨을까요? 오케이, 남겨놨고, 어, 사냥하러 가겠다. 와, 여러분들, 야, 진짜 미쳤다. 페어리 아머 진짜. 냐하! 아씨, 날개씨. 냐하, 냐하, 냐하. 어, 격리해방 안 썼을 때 구십 몇 나왔거든요. 막 구십, 뭐 구십이 이렇게. 한번 때려볼게요.
와, 씨, 미쳤어. 데미지 뭐야, 미쳤어. 와, 몇이 오른 거야. 주체할 수가 없네. 와, 주먹 왜 이렇게 빨라? 메이웨더야? 와, 체감이 확확 되네. 한 이삼십이 한 번에 넣으니까. 야하! 이제 이 상태에서 제가 격려의 바람을 써볼게요. 와, 미쳤다. 데미지 이백 육박했다. 이백 육박했어. 여기서 드라셋 하나만 딱 더 끼면 이백 가까이 되겠구만. 야하! 야, 사냥할 맛 난다. 어, 주먹이 왜 이렇게 빠르죠, 저? 나 어질 이십칠밖에 안 되는데 나 왜 이렇게 빠르지, 주먹이? 야하! 야하! 어, 빠르면 좋지 뭐. 뼈하! 야씨, 사냥할 맛 난다. 와, 체력 안 달아. 미쳤어. 체력 회복량 이백 그대로 가져가고 페어리암으로 마법방어 올리면서 체력 천 증가시키고. 야씨. 아, 이거를 제가 뭐 구할 수 있는 거면은 뭐 구하겠는데, 아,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를 어 이거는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 페어리 아머를 만들려고 하면 제가 보기엔 안 돼요. 이거는 고인물 분들한테 어 그냥 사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예, 안 그러면은 이거 하다가 접을 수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제가 일랜시아를 이거 만들다가 접는 걸 보고 싶으세요? <laughs> 이거는 못 만들어요. 어, 이거는 제가 못 만들어요. 그래서 산 겁니다. 페어리 아머는 아, 이거는 못 만들어요. 이거는 이거 만들려고 하면 제가 내년 이맘때쯤이나 아니면 못 만들고 탈렌할 수도 있어요. 탈렌하는 이유도 어, 페어리 아머를 내가 일 년 동안 했는데 아직도 못 모았다는 그 좌절감 때문에 탈렌할 거야 아마. 어, 연락 왔다. 아, 요즘 이골드에 많이들 팔고 사시는 것 같은데 이골드 될까요? 아, 진짜 이골드 해주세요. 저 진짜 가진 돈이 이골드밖에 없을 거야 아마. 은행 좀 가봐야겠다. 아, 훈지 받은 거 진짜 이골드인가 삼골드밖에 없는데. 아, 아, 잠깐만, 은행이 아니라, 아, 맞네. 나 고블린 상자에 넣어놨지? 야, 그래 그래 그래. 골드바 두 개 여기 있다. 아, 이거는 여러분들 보트를 제가 넣어놓은 거는 그 레오낭님께서 어, 뉴비들 혹시 있다면 어, 보트 이런 거 혹시 나눔 좀 해달라 라고 해서 제가 받은 겁니다. 뭐 저는 어, 뗏목이 있기 때문에 어, 딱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다가 뉴비분들 만나면 어, 드리려고 갖고 있는 겁니다. 알파 알파 아, 알파 에필로리아 은행? 아, 난 요즘에 그 줄임말이 너무 어려워. 알파 에필로리아 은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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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 사실 이 상의만 필요하거든요. 상의. 아, 골드바지 드라스 왜 이렇게 시세 올랐어? 아씨. 아, 감사합니다. 아, 드라스 시세 왜 이렇게 오른 거야? 어, 잠깐만. 아, 더 좋은 거 발견했다. 어차피 제가 지금 레오낭님께서 주신 힘 오 붙은 목걸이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거가 체력 회복 속도 삼인데 힘이 안 붙어 있어요. 이거는 힘 붙기 전에 선물을 해주신 거라. 요거를 빼고 어차피 어, 바이탈 수치가 오십이나 되니까 힘이 오가 붙은 요거를 끼면은 나이스. 아, 제 사진 보여드릴게요. 뿅. 어, 힘 팔십사. 드디어 팔십 넘었습니다. 나이스. 와, 이 목걸이 진짜 좋은 목걸이라 정말 잘 썼어요. 정말 잘 썼어요 진짜로. 야, 미쳤다 진짜. 씨. 이제 더 이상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거 풀 세트이야 내가 보기엔. 야, 진짜 최고다 최고. 이 이상 아이템을 어떻게 맞춰. 야, 진짜 미쳤다.